안녕하세요, TMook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데이터 산업 그리고 핀테크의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. 피에스디 투와 지디피알이라는 것과 함께 좀 이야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미래를 얘기할 때는 이제 현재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걸 보고 나서 이제 미래를 얘기하게 되는데, 여기서도 포인트만 보자면 지디피알은 둘 다 유럽 내에서 시행이 되는 건데, 지디피알은 유럽의 자국 국민, EU 국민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하는 모든 서비스들은 정보 보호를 위한 이런 툴이 준비가 되어야지만 우리 자국 국민들을 대상으로 서비스를 할 수 있다. 만약에 이 준비가 되지 않으면 너희는 서비스 못해 또는 벌금 물어, 이겁니다. 그래서 어떤 준비를 말하냐? 국민들의 정보를 국민이 원할 때 조회할 수 있고 어떻게 사용되는지 알 수 있고 국민들이, 그리고 원하면 다른 서비스로 이동할 수 있도록, 통째로 이동할 수 있도록 해주고, 원한다면 잊혀질 권리, 삭제도 가능하도록 애초에 너희 서비스 툴 안에다가 만들어 놔라라는 겁니다. 막 하나하나 일일이 사람이 찾아서가 아니라 언제든 그런 것이 가능한 서비스를 그 서비스 안에 툴로서 만들어 놓으라는 거죠. 이걸 만들어 놓고 정보보호에 대한 담당자도 만들고 이런 몇몇 가지 기준들이 있을 경우에만 유럽 국민을 대상으로 너희는 서비스를 할 수 있어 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걸 지키지 못해서 지금 대형 에스엔에스 그리고 일부 서비스들은 아예 그냥 유럽에서 철수를 하는 경우도 있고요. 그리고 피에스디 투 같은 경우에는 지급 결제를 사실은 이제 한국에서도 많이 아시겠지만 결국에는 이 권한이 은행한테 있습니다. 뭐 계좌 관리도 마찬가지죠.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이 은행이라는 서비스를 이용하는 고객이 원한다면 지급 결제 또는 나의 계좌 정보를 제삼자에게 맡겨서 통째로 관리하든지 뭐 아니면 다른 서비스를 분석 서비스를 받든지, 즉 고객이 원하면 제삼자에게 넘겨서 통째로 꼭 은행이 나의 정보의 주인이 아니라 제삼자에게도 넘겨줄 수 있도록 만들면서 지급결제에 대한 서비스의 발전을 은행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이뤄낼 수 있게끔 해서 유럽의 총체적인 지급결제 서비스를 발전시키는 방안으로서 등장한 게 피에스디 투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고객의 금융 정보를 고객이 원한다면 은행이 아닌 곳으로 옮길 수 있다라는 게 골자죠. 어, 여기서 포인트가 있어요. 핀테크의 미래를 얘기하게 되는 이유인데, 그 피에스디 투를 특히 중심으로 생각을 해보면 결국에는 이렇게 생각을 해볼 거예요. 고객, 즉 우리들 입장에서 생각을 해볼게요. 자, 우리가 어떤 은행에 가입을 합니다. A, 뭐 은행 B에도 가입을 합니다. 잔고가 나뉘어져 있죠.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있을 때 사실 은행에서는 어, 개인정보는 개인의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누구든 개인정보니까 내 개인 것이겠지 라고 하지만 사실은 우리 은행에 가입, A에 가입한 정보와 은행 B에 가입한 정보가 둘 다 나의 개인정보인데 둘을 합치는 것은 불가능하게 돼 있습니다. 그쵸? 은행 A에 로그인을 따로 해야 되고 접속을 따로 해야 되고 은행 B의 잔고를 알고 싶으면 은행 B의 홈페이지에 따로 접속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걸 좀 편리하게 만들어준다는 어플리케이션에 가입을 하더라도 결국에는 어떤 계좌를 쓸 거냐 하나만 선택할 수 있게 돼 있어요. 근데 피에스디 투의 역할은 뭐냐면, 물론 유럽 안에서지만 현재는 이 고객이 원하면, 자, 은행 A에서의 내 정보, 은행 B에서의 나의 정보를 제삼자, 여기서 제삼자라는 건 사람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. 그 이제 요거 관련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될 제삼자, 누구나 될 수 있겠죠. 이 서비스를 만든다면. 물론 신뢰도는 어느 정도 본인들이 이제 평가를 해야겠지만, 자, 옮겨가지고 은행 B와 은행 A에 있는 나의 개인 계좌 정보 그리고 금융 정보를 이관시켜서 내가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만든다라는 겁니다. 여기서 포인트는 제삼자한테 뭐 믿고 맡긴다 이런 뜻이 아니라요. 중요한 거는 은행 A에 있는 나의 정보와 은행 B에 있는 나의 정보도 나의 정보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면, 내가 동의하면 그 정보도 통째로 옮기거나 삭제시키거나 관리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. 은행 A에 가입했든 은행 B에 가입했든 따로 가입했든 상관없이요. 여기서 포인트는 뭐다? 피에스디 투도 결국에는 데이터라는 것, 금융 데이터죠. 여기서는 이게 핀테크가 파이낸스와 테크놀로지의 합성어니까요. 자, 이 파이낸스 데이터를, 금융 데이터를 결국 나의 데이터, 진정한 나의 데이터라고 해서 내가 관리해서 다른 곳에 넘겨줄 수도 있고 한 번에 통째로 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. 자, 근데 여기서 포인트를 조금 더 확장을 시켜 볼게요. 자, 이제 여기다가 지디피알이랑 피에스디 투를 섞어서 볼까요? 이 두 가지의 포인트는 결국엔 합쳐놓고 보면 간단합니다. 자, 그냥 데이터, 내가 가입할 때 그곳에 맡겼던, 뭐 은행이면 은행 또는 어떤 에스엔에스면 에스엔에스, 그곳에서 내 개인정보라고는 하지만 내 맘대로 할 수 없었던 정보를 내가 뜯어내서 내 정보 이동시켜주세요. 저쪽 어플로 이동시켜서 저 어플한테 내 관리에 맡길 거예요. 라고 하면 언제든 이동시키도록 만드는 것이 지디피알과 피에스디투의 핵심 중 하나입니다. 그렇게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말해주는 규제 또는 법안을 낸 거죠. 그래서 결국 나의 데이터, 진정한 의미에서의 개인 데이터를 만드는 겁니다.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뭐가 좋다? 한 번만 더 짚고 넘어가면 돼요. 지금까지의 데이터 산업은 내가 최초에 가입한 어떤 서비스 A를 이용하면 이 서비스 A에 나의 정보가 계속 축적이 됩니다. 막 뭐 일억 건 막 이렇게 내가 클릭한 것까지 그 축적이 되죠. 그러면 이 서비스 A는 사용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흔히 말하는 데이터 깡패가 됩니다. 많은 사용자들의 사용 데이터가 여기 있으니까 서비스 A는 굉장히 그 데이터적으로, 데이터 자체만으로도 값어치가 있는 기업이 되죠. 근데 이제는 어떻게 된다? 만약에 좋은 서비스 B가 막 신예로 떠오릅니다. 그럼 이 경우에는 서비스 A에 내 정보를 남겨둔 채로 서비스 B로 옮길 필요가 없습니다. 서비스 A에서 어, 제 정보 주세요. 이제는 제가 서비스 B로 이동하고 싶네요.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동을 해서 서비스 B로부터의 데이터를 받을 수 있고 서비스 A에는 내 개인정보가 남아있을 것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. 물론 현재로서는 지디피알과 psd2 모두 유럽에서 결국에는 이유에서 시행되고 있는 겁니다. 다만 이 지디피알과 피에스디투의 여파는 이유에서만 끝날 것으로 보이진 않아요. 결국에는 이렇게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개인들이, 국민들이 갈수록 데이터를 사용하고 데이터 기업들이 깡패가 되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, 뭐 물론 데이터를 가진다고 무조건 나쁜 의미에서 깡패라는 게 아닙니다. 결국 덩치가 커지면 무시할 수 없어지기 때문에, 무시무시해지기 때문에 그렇게 붙인 거고요. 악이라는 뜻은 아니에요. 자, 그래서 이 모습들을 계속 보고 있게 되면, 아, 저건 내 데이터인데 왜, 왜 내가 만든 데이터인데 저들 것이 된 것처럼 되어 있지? 라고 하게 된다는 거죠. 그러면 결국에는 이 지디피알과 피에스디투가 보여주는 개인정보는 진정한 의미에서의 개인의 것이 돼야 된다라는 이 흐름은 아무래도 이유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퍼지지 않을까. 그리고 그게 전 세계적으로 퍼졌을 때는 핀테크와 데이터 산업에 있어서 정보를 단순히 갖는 것으로만 힘을 갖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좋은 서비스를 제공해야만 그 유저들, 사용자들, 즉 우리들이 그곳에 머물 이유가 되고, 새로운 곳이라도 좋은 서비스를 제공한다면 많은 이용 데이터를 가진 사람이 옮겨옴으로써 그리고 나도 더 믿을 만한 곳으로 옮겨갈 여지가 있다라는 겁니다. 최초에 어디에 가입했던지요. 그래서 이제 결국 데이터가 중요해지는 시대에 이 데이터 산업 그리고 데이터가 또 중요한 핀테크 산업에서 지디피알이랑 psd2 같은 경우에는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요렇게 한번 이렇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정리해 보게 됐고요. 어, 요것과 관련해서는 아무래도 저도 생각 타래를 좀 더 많이 가져갈 예정일 것 같습니다. 저도 데이터에는 늘 관심이 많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뭐 또 추가적으로 다룰 게 있으면 계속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TMook이었습니다.